자, 오랜만에 한번 클래식 게임 한번 가보, 가보자. 예. 이 등대 위에 올라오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면은 이런 높은 곳에 올라오잖아요. 열에 아홉은 죽습니다. 진짜로. 예, 무조건 죽어요. 저는 그걸 감수하고 올라온 겁니다. 다, 다시 내려갈게요. Thunderstorm이네. Thunderstorm! Thunderstorm! 미쳤어 얘들아. 내려가 빨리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라고. 오! 친추해달라고요? 네 아이디가 뭔데? 친추해줄게. 네 아이디 뭔데 이거? 아이 알려줘요 아이디. 에이엠에스제이님 아이디 뭡니까? 알려줄게. 알려줘요. 친추해줄게 내가. 만 사천이백육십구 승. 뭐 밥 먹고 이것만 했습니까? 퍼리 퍼리 치킨? 아이디가 퍼리 퍼리 치킨 팔팔이야. 퍼리 퍼리 치킨 팔팔? 너무 높은데? 너무 높잖아 이거. 야 이거 왜 이렇게 높아? 야 이거 완전 뚫었어 그냥. 이, 이 뭐라 하죠 이거를? 이, 이 구름, 구름 위에를 뭐라 하지? 아 그 기억이 안 나. 오, 야, 피가 없다. 피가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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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러노? 오, 야, 야, 아니, 아니, 엥? 오잉? 오잉? 갑자기 문이 생겼는데 이거? 못 나가냐? 이, 오, 야, 뭐야? 아니, 버그도 뭐 정도권 있던가. 저게 뭡니까, 여러분들? 저게 이거 아시는 분 계시나? 이게 뭐냐면은 로블록스 자연재해를 더 높여주는 거, 멀티 자연재해죠? 이거 하나 쓰면은 다음 때 자연재해가 두 개가 생깁니다. 아, 밀지 마. 야, 피 달았잖아, 얘들아, 얘들아. 아, 아, 밀지 마세요. 차근차근 올라가야지. 차례를 지키면서 순서를 지켜야지. 동방예의지국에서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에? 이 동방예의지국에서 서로 인사도 안 하고 이씨, 순서나 어기고 말이야. 어? 유교국가에서 말이야. 음, 죄송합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까요, 저도? 오, 우와, 신난다. 예. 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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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나, 아나, 스타몬 구구구. 삼만 팔천 승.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왜 이렇게 많이 했어, 이거를? <laughs> 퍼리, 퍼리 치킨보다 무려 이만 사천 승이 더 많네. 와, 씨. 오, 산성비다, 산성비. 일로 와, 일로 와, 이것들아. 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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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왜 이래. 이게 왜 이래? 산타 왜 이래, 산타. 야, 산타 지금 크리스마스가 지난 지가 언제? 오! 이거 왜 이래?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안 돼! 안 돼! 살아남을 거야. 살아, 살고 싶. 나도 티비 볼래, 티비. 티비 틀어주세요.
내가 게임하고 싶어서 그랬겠어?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십이 번.
아니, 저 에이에스, 에이엠에스제이는 친추를 했는데, 아이디가 뭐냐고. 아이디를 알려줘야 내가 뭐 받든 말든 할 거 아니야, 쟤는. 아니, 친추했다고 말하면 어떡하면 지금 친추 보낸 애들이 몇 명이야, 여기 지금. 지금 두 명밖에 없네요. 아무튼, 저 새끼는 저건 피기 배지 저거 루소가 빌런이다 저거 계속 쳐올리고 앉았고 저거. 이게 여러분들 건프라 시청자 수준입니까 여러분들? 이게? 이게 맞아? 이게 맞냐고. 그게 아니라 밖에요. 그러니까 아이디를 알려달라고. 아이디를 아이디 알려주면 내가 받을 수 있을 거 아니야. 아니 아이디를 안 알려주고 그냥 친추 보냈을 때 받아주세요, 친추 보냈을 때 받아주세요 이러면 내가 어떻게 하냐고. 이러면 내가 씨, 내가 그럼 어떻게 해줘요? 그럼 내가 뭐 아이디를 내가 뭐 찾아서라도 뭐 알비에틀 미션 마냥 내가 뭐 미션 깨갖고 아이디 찾아야 되나 내가 시야? 어? 내가, 내가 뭐 틀린 말 했어요? 아, 그 와중에 또 죽었네 씨.
아, 블리자드 근데 뭐 맨날 나오냐, 어떻게 해야. 세 번, 한 네 번 나온 것 같아. 아니, 근데 이런 데서 블리자드 나오면 어떡하냐, 이거. 따뜻한 데 가라는데 공사장에 따뜻한 데가 어딨어요, 여러분들. 이런, 여기 있어야 돼? 연료통? 야, 여기 있으면 이발 따뜻한 게 아니라 그냥 기름 그냥 싹 다 뒤집어서 빨리 불 붙잡고 타 죽어버리지. 이거 어떡해. 자, 쓰나미 온다면 바이킹 타보겠습니다. 쓰나미가 오는, 오기 전 직전 타는 바이킹. 자, 빨리 타, 저기. 그렇지. 오, 신난다. 우린 지금 쓰나미가 앞에 있지만 바이킹을 타지. 무서워요. 오, 가지마. 어디가? 같이 죽을 맞이하라고, 이 어리석은 자여. 오, 오. 전, 네네. 어이. 아니, 왜 죽어, 이거는 진짜. 아니, 토네이도가 저 멀리 있는데 왜 여기 있는 사람이 죽어요? 아니, 말이 되냐고, 이게. 아니, 사람이 여기 있는데 왜 여기 있던 토네이도가 여기 있는데 사람이 여기, 어이, 아니. 아씨! 아씨!